술도 마시고 음란 녹화물도 보고 돈 있는 일진들은 마약도 해요. 안녕하세요, 에블린입니다.
학생 때 나오셨잖아요.
네.
그럼 그 학생 때 학교에서 잘 나가는 친구들을 뭐라 그래요?
딱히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름이 무섭게 달려요. 막 시카리 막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일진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친구들의 특징이 있나요?
특징은 특히 시카리라는 오빠가 평지시 포항구역에서 좀 유명했어요. 학교끼리 이렇게 패싸움 하는데 칼 들고 진짜 다리 찌르거나 막 칼로 사람들 찌르고 막 이러니까 그 오빠한테 시카리라고 별명을 사람들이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오빠는 되게 유명한 사람으로 알려졌어요. 그런 사람이 있고, 특히 또 저희 남자친구도 되게 주먹이 세가지고 전 학교 회장이었어요. 제 친척 중 한 명이 제 남자친구한테 포크로 이제 손 구멍이 뚫린 적이 있어요. 말 잘 안 듣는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친척이 저희 남자친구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일진들이 학교에서 나쁜 짓을 많이 하나요?
일진들이 학교에서 나쁜 짓도 하지만 학교를 좀 지키는 느낌도 들고 좀 든든하다? 그리고 또 유명해요.
그러면 일진들끼리 이렇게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런 것도 많이 하나요?
일진들이 여자 하나 때문에 막 패싸움 날 때도 있고, 북한에서는. 북한에는 진짜 엄청 예쁜 언니들도 되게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는 인터넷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해 듣는데 항상 그래서 막 여자 하나 놓고 누구랑 누구랑 싸웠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일진들이 자주 모이는 그런 장소 같은 것도 있나요?
자주 모이는 장소는 잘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왜냐면 제가 그때 너무 어렸고 그렇게 항상 전해 들어요. 막 일진들이 모이고 그런 집은 아마 친구 집이 아닐까. 이제 새벽 1시나 2시 이때는 다 자니까 어느 학교에서 만나자 이래가지고 막 패싸움 붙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소연 씨가 제일 가까이 했던 일진은 남자친구예요?
<laughs> 그쵸. 제가 제일 가까이 했던 사람은 남자친구고, 시카리 오빠도 한두 번 <laughs> 만났었어요.
시카리 오빠의 특징은 뭐였어요?
특징이 조금 거칠어요. 거칠고 눈치를 안 봐요. 생긴 거는 무쌍이었고 몸이 다부졌는데 거기다 후드티까지 입으니까 더 이렇게 뚱뚱해 보였는데 무섭게 생겼어요.
그러면 한국에서는 일진들이 일탈을 할 때 뭐 술을 먹는다든지 담배를 핀다든지
북한은 남자들이 거의 다 담배를 펴요.
몇 살부터요?
고등학교 때도 그냥 선생님들 몰래 몰래 밖에 나가서 담배 피고 그래요. 여자들은 담배 때문에 남자들 변성기가 이렇게 변한다고 저희 생각하거든요.
그럼 일탈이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북한에서는 일진들이 담배를 몰래 피우고 술도 마시고 음란 녹화물도 보고 돈 있는 일진들은 마약도 해요. 코 아이스라고 마약도 하고. 저도 친구 집 가서 파티에서 봤는데 검정이 보면 운치잖아요. 그 운치 밑에는 그 흰색 종이를 대고 위에는 운치가 됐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막 하더라고요. 코로 막 이렇게 하고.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많이 봤어요, 북한에서. 그러니까 제가 아는 언니도 그걸 하고 있고, 근데 그거 되게 비싸고 그런데도 그걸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언니는 보면 눈도 되게 노랗고 되게 얼굴 예쁘게 생겼는데 뼈밖에 남아있지 않았어요. 되게 예쁜 언니인데.
쉽게 살 수 있어요?
어디서 구하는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그거 파는 사람이 그걸 제일 많이 하지 않을까. 제가 아는 언니는 그걸 팔고 자기도 또 하더라고요, 그거를. 네, 중국에서 아마 넘어오지 않을까.
그 옆에서 보니까 어때요?
그거 한 사람들은 진짜 상태가 안 좋아 보이고, 그러고 기분 좋아해요. 그리고 또 신경이 예민해지더라고요. 정신병자처럼 놀아요. 몇 시간은 괜찮았다가 나중에 가면 엄청 우울해지고 짜증을 부려요, 막. 그래서 저는 절대 안 했어요. 돈도 없거냐, 또 어리고 좀 그런 거 무서워해요. 담배도 못 피우고 술도 못 마시고 지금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불순 녹화물은 봤어요.
불순 녹화물을 어디서 어떻게 처음 봤어요?
어떻게 봤냐면요. CD 그 플레이어를 하나 샀는데 그 CD 플레이어에 CD가 있었어요. 그 가게 샀는데 그냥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 집에서 봤는데 거기 막 야한 동영상도 나오고 막 그 외국 영화였어요. 대만이나 중국 영화였었는데 그래서 그때 집에 커팅을 다 가리고 이제 봤던 것 같아요. 네, 집에서.
그러면은 그걸 처음 보고 나서 느낌이 어땠어요?
재밌다. 왜냐면 북한은 그때 흑백색 영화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거는 색깔이 아주 뚜렷하게 빨간색, 파란색이 아주 뚜렷한 영화였고, 그리고 스타일도 너무 좋았고 하다 보니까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아요.
아까 말했듯이 불순 녹화물, 뭐 마약 이런 거 지키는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요. 백공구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이제 체크업을 나와요. 그래서 막 수색대처럼 그냥 갑자기 불의에 그냥 문 두드려가지고 집을 다 수색해요. 그래서 거기 미국 돈 있는지, 또 중국 돈 쓰는지, 불순 녹화물 보고 있는지 막 이런 걸 다 체크를 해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조마조마하죠. 그래서 밤에 보거나 아니면 낮에 빨리빨리 돌려서 이렇게 막 보고. 근데 저는 거의 안 걸렸는데 제 친구 몇 명이 걸린 친구 있어요. 그래서 막 그 친구한테 우리 이름 불지 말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나라는 고등학생들이 뭔가 잘못하거나 그러면 벌을 크게 내리지 않아요. 근데 북한은 어떻게 처벌해요?
일단은 데리고 가요. 구루장에 한 며칠을 두고, 또 학생이라서 그게 법이 있을 거예요. 아마 북한에도 학생이라서 어느 정도 구류했다가 내보내야 돼요. 근데 계속 불려가야 돼요. 감옥이나 경찰서에 계속 불려가야 돼요. 불려가서 반성문을 엄청 쓰고 이 영상을 어디서부터 받았는지, 뭘 봤는지, 여기서 뭘 깨달았는지, 그러고 뭘 잘못했는지 그거를 몇 번이나 쓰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고등학생들이 같이 놀다가 그렇게 밤에 놀다가 누구한테 잡히거나 그런 경우는 없나요?
그쵸. 잡힌 친구들도 많죠. 그러면 이렇게 뒷돈 주죠. 백공구한테 돈을 한 100불, 200불씩 주고 이제 나오죠. 그리고 그 백공구에서 아, 내가 이걸 필요하는데 하면 필요한 걸 주고 입을 딱 막아버리는 거죠. 자, 오늘은 북한이나 한국 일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한국 일진은 아직 제가 확실하게 잘 모르는데 일진 분들께서 좋은 시간을 잘 활용해서 자기를 개척하고 개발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